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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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어?
카트다.
어? 레벨 삼! 야, 세톰해, 세톰! 침대 누르거나. 나 여기 갈 거야.
나 가운데.
어, 뭐야? 없어, 없어.
나 가운데.
나 여기, 여기, 여기. 아, 뭐야. 내 건데.
줘. 봐봐.
아, 어디가?
뭐야, 왜 이래? 야, 나 이상해! 꼈어!
근데 이거
여기 어디야?
어.
야, 나 이상해! 뭐야, 어, 됐다.
들어가고 있어.
나 왜 이래? 아, 뭐야, 갇혔다.
다 안 움직.
뭐지? 아니야! 아, 빨리! 왜 이래, 어.
어디가 진짜야?
야!
어.
슈퍼 점프인데?
뭐?
슈퍼 점프.
아. 야, 어디가 진짜야?
가운데.
아, 가운데. 가운데가 진짜래. 같이 가.
아!
어, 뭐야. 꼈어, 꼈어. 꼈어. 됐다. 아.
오!
같이 가! 야, 같이 가!
내가 가면
야! 나랑 같이 지내게, 좀! 출발! 출발! 어, 어. 아, 쉣! 아, 퍽! 슈퍼! 아, 나다! 어, 아!
뒤에 있는 사람.
뭐야! 뭐야, 티엔티, 야, 내놔. 야, 티엔티 줘! 같이 가자.
아!
아, 티엔티 여기 있어? 야, 티엔티 줘! 아, 야, 씨.
나 들을까?
안 보여! 아, 씨!
아, 뭐야, 빨리, 빨리 티엔티나 설치해.
니가 버튼 눌러.
빨리 눌러!
불렀어.
아!
여기까지 안 가지는데?
어, 야, 다, 야, 뭐야, 이거 어떡해. 야, 이쪽 아니야, 그럼? 이쪽, 이쪽? 이쪽 같아, 이쪽! 아, 티엔티 니가 다 갖고 있지 말라고, 좀!
나만 갖고 있는 거 아니야.
야, 나 여기 티엔티 좀 설치해줘.
아.
오늘 짜증나는 방송이다.
오씨, 누가 눌렀어?
아니, 어?
야, 아, 아까워. 아!
어디 갔어?
버튼 눌러줘! 버튼!
차.
눌러줘, 버튼.
아, 안 보인다고! 아, 왜 이렇게 어...
어, 맞다.
왔다고?
어.
티엔티 좀 주세요.
아.
티엔티.
됐다, 티엔티. 야, 내 크게 말해. 어, 뭐야?
와, 씨, 야, 이거 뭐야?
아,
야.
야, 같이 가.
이거 뭐야, 이거?
나 티엔티 못 설치하는데?
야, 이거 쩐데?
같이 가라고, 띠띠야!
나 티엔티 안 설치돼.
니가 이상한 거야.
야, 이거 어떻게 해?
아, 왔는데, 아!
안 설치돼.
니가 이상한 거야.
아, 아,
나갔다 오시던가. 아, 타이밍을 못 맞췄네.
아.
네?
아! 아, 같이 가라고, 너! 야! 공키야! 공키야!
어.
같이 가.
빨리 와.
야, 쟤한테 티피, 야, 나 티피 해줘.
아, 기다려봐.
아, 뭐해!
나 누를게.
뭘?
이거 세 개.
고! 고!
눌렀어.
야, 점프! 눌러! 핫! 아! 눌러!
아씨! 야, 고, 야, 고키야!
어.
티피오 빨리 해줘!
니네가 티피.
아, 왜? 해줘! 티피오, 티 에이 엘 엘만 치면 되는데. 저, 아, 아, 야! 아!
자, 티피올이 안 돼.
T, A, L, T, A, L, L!
티 엘 엘, 그리고.
아니, T, P, A, L, L. 이거.
어?
와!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세톰!
나 여기까지 깼어, 이씨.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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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안 가져?
리봉! 나 가자마자 죽었어.
하!
나 어떡해?
몰라.
아, 나 다 쓰러졌어.
나 같이 좀 가.
이게 아닌가?
내 가망이 없어.
아, 딸렸죠? 어, 뭐야. 나 왜 무적이야? 하!
여기 떨어지면, 여기 잘못 떨어지면 끝이야.
아! 히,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어, 나 죽었는데?
하, 아. 출석! 어!